라테란 대성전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의 바실리카 양식의 성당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십일월 구일 라테란 대성전의 봉헌 주기를 맞아서 라테란 대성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테란 대성당은 콘스탄틴 황제가 성 멜키아데스 교황에게 라테란 궁전을 기증하면서 함께 세워준 성당입니다. 삼백이십사 년 실베스테르 일 세 교황에 의해 그리스도께 봉헌된 라테란 대성당은 모든 교회의 어머니이자 으뜸 교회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팔백구십팔 년에는 지진으로 붕괴됐었다가 교황 세르지오 삼 세에 의해서 재건돼 세례자 요한에게 봉헌됐었다고 합니다. 그 후 천삼백구 년 교황청이 아비뇽으로 옮겨갈 때까지 모든 교황이 이곳에서 대관식과 착관식을 가졌고요. 돌아가신 후에는 이곳에 묻혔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네 번에 걸쳐서 이곳에서 공의회가 개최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삼백팔 년에 발생한 화재로 인해 소성당을 제외한 모든 건물이 다시 한번 소실됐었다고 하는데요. 현재의 건물은 교황 식스토 오 세와 후임 교황들에 의해서 재건축된 것입니다. 라테란 대성전의 원주와 원주 사이에 있는 벽에는 사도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사도상 위에는 성서 이야기를 소재로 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고요. 그 그림 위에는 예언자들의 모습이 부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천장은 많은 교황들의 문장과 그리스도의 수난을 상징하는 그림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교황 레오 십삼 세에 의해서 개수된 후방에는 지상과 천국의 일치를 상징하는 그림이 모자이크로 그려져 있고요. 라테란 대성전 중앙 대제단에는 성 베드로와 바오로의 유해, 그리고 카타콤바에서 옮겨다 놓은 많은 유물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대성당에 부속된 라테란 궁전은 황제 막시미아누스가 그의 딸 결혼식 지참금으로 콘스탄틴 황제에게 준 것이라고 합니다. 사 세기경부터 교황청이 아비뇽으로 옮겨갈 때까지 역대 교황들은 이곳 라테란 궁전에서 거주했었다고 하는데요. 그 후 교황 비오 십일 세는 라테란 궁전을 고대 그리스도교 예술박물관으로 사용했고요. 천구백이십육 년 이후부터는 민속학 또 종교학 박물관을 겸하고 있습니다. 라테란 대성전은 한 번은 지진으로 그리고 또 한 번은 화재로 인해서 건물이 소실됐었다고 합니다. 교회의 훌륭한 문화유산이라고도 할 수 있는 라테란 대성전이 더 이상의 수난 없이 앞으로 잘 보존될 수 있도록 우리 세계 모든 신자들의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